아, 재밌다. 물이 안, 안 나와. 발차기 당하는 거 아니야? 와, 몽골이다. 이 차를 타고 사 박 오 일 동안 여행을 할 예정입니다. <gasps> 차가 엄청 커요. 저녁에 삼겹살 먹어요?
네.
허르헉 아니고요, 오늘?
마지막 날에 그 테를지 국립공원에서 허르헉 먹어요.
아, 우와, 몽골 삼겹살 먹는다. <laughs>
몽골에서는 돼지고기가 비싸요.
소가 더 싸요?
소 양보다 돼지가 더 비싸거든요.
돼지가 잘 없어서 그런가?
그렇죠. 몽골에서는 근데 이동할 때도 신호가 잡혔다 말았다고.
헉! 오늘 자는 게르가 산에 쌓여 있어서 신호가 안 잡힌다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헉, 그럼 우리 오늘 밤에 뭐 하지? 그냥 자야겠네. 밤 열한 시에 정전이래요. 짠, 여기서 튀김만두 먹으러 왔어요.
아, 오진 오진. 아니 히자 가가.
우와.
그 식으면은 한 개 나눠서 드세요.
우와, 진짜 납작만두네.
체력 그거.
오, 맛있는 냄새 나는데? 오, 대박. 맛있겠다.
네.
응? 그치? 응.
육전 느낌으로.
음, 맛있어요.
<laughs>
이제 미니 사막으로 출발했어요. 한 네 시간 정도 이동을 한다고 했거든요. 네 시간 동안 할 게 없어. <laughs> 자다 일어났는데 이렇게 돼 있어. 음, 너무 졸려.
저기 엉덩이 부위 좀 털이 없잖아요.
어, 그러네.
그렇게 되는 거예요.
털이 빠졌네. 지금 털갈이 할 시즌이구나. 근데 너네 응가를 많이 쌌다, 너무. 응가를. 응? 털가 좀 말랐나 봐. 아, 대박. 근데 예쁘다. 너무 귀여워.
얘 너무 너무 애기다. 무슨 뜻인데? 아, 티모.
우와, 너무 귀엽잖아.
어미가 버렸대.
헉? 어미가 없어요?
그래서
엄마가 버렸어?
테리맨 엄마가 버려서
<laughs> 대답했어. 우리 집 갈래? 짠, 여기가 미니 사막이에요. 고비 사막에서 이렇게 모래가 넘어왔대요. 썰매 끌고 가고 있어. 어, 높은데?
아니, 올라가기도 힘들어. 이거 뭐야? 계단이, 계단이라. <laughs> 언니 빨리 와요. 언니! 빨리 와. 와, 대박. 아니, 올라가고 있는 거 맞아, 나? 아, 올라왔다. 와, 진짜 예쁘다, 여기.
다리 위로, 다리 위로, 다리 위로.
저 너무 할게요. 아, 재밌다. 저희 이제 게르 숙소로 가는데 이렇게 산 근처라서 데이터가 아예 안 터질 예정입니다.
일찌감치 한번 가요.
응? 여기 표범이 산대요. 저희 게르에 표범이 오면 어떡해요?
안 와요.
안 와요?
저도 살아서 아직까지 표범 못 봤습니다.
어, 오면은 유튜브 찍, 찍, 찍을 수 있는데.
<laughs> 이게 표범이 좀 고양이 종이잖아요. 사람한테 그렇게 발견되기 힘들걸요?
아, 숨어서 사는구나.
뭐 늑대나 뭐 그런 거는 흔하지만
늑대가 오면 어떡하지?
안, 안 옵니다.
안 와요?
예쁘다.
아쉽네.
에? 예.
지금 여기 저녁 여덟 시거든요?
화장실이랑 샤워실은 여기는 하얀색 건물 보이죠?
근데도 이렇게 밝아요.
여기 반대쪽에 그 문이 있거든요.
몽골의 여름은 밤까지도 이렇게 대낮입니다.
거기로 가시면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달이 떠 있어. 근데 밝지? 우리가 오늘 여기서 하룻밤 지낼 게르예요. 예쁘죠?
알고
우와! 이렇게 생겼구나. 대박. 우와.
옛날부터 이 천장이 원래는 이렇게 막아놓지 않고 열려져 있었거든요.
아, 네.
여기로 그 햇빛이 들어오면 몇 시를 알게 되고 시간을 알 수 있게 되었죠.
시간을 알 수 있구나. 이거 돌로 해놨네.
중심을 잡아주는 돌이고.
네. 열한 시에 정전되면 이거 쓰라고 주셨어요. 이제 밤 아홉 시라서 이렇게 달이 떴어요. 어두워지고 있어요. 맛있겠다.
야, 야, 삼겹살은 저희도 몽골 사람들 외식할 때 먹는 고기라서.
음. 돼지고기가 비싸서요?
네, 특별한 날.
음. 그럼 오늘 특식이네. <laughs> 보드카, 몽골 보드카예요.
저희 회사에서 몽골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잘 부탁드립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laughs> 네.
와, 와.
좋아. 저 주스 타서 마시면 맛있어요.
음, 완전 알코올인데? 그 여행 필수템인 거 알죠? 아까 마트에서 산 거 라면 먹으려고요. 몽골 맥주? 먹어볼게요.
음, 맛있어요. 음. 게르에서 진짜 한 번쯤 꼭 자보고 싶었는데 이렇게 벌레가 많을지 몰랐어. 가라, 가, 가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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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고.
정전? 열 시 반인데?
뭐야, 왜 정전됐어? 나 정말 무서워. 벌레가 이렇게 많은데 정전까지 되면 나 정말 정말 무서워서 못 자.
와, 오늘 일찍 되나 봐, 정전이.
어머, 어머. 아니, 무슨 일이야, 이게. 나 미쳐버리겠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여기 조명 켜면 벌레 여기 오는 거 아니야? 정전됐어요.
나 문 좀 좀 열어놔야겠어.
아니, 문 열면 음, 진짜 벌레 어떡하지? 와, 진짜 자연 그 자체다. 대자연.
와,
정전라면 맛있다. 근데 열한 시에 정전된다 하지 않았나?
그니까.
충전도 안 되네, 그럼.
끝났어, 이미.
핸드폰 충전 못 하는 거야, 나 그러면? 와, 그냥 빨리 자야 되겠다. 오히려 좋은 것 같기도 하고 벌레가 어딘지 안 보여서. <laughs> 저희 이렇게 문을 열고 잘 것 같아요. 새벽에 저희 자고 있으면 장작대로 오신대요. 문 잠그는 거 아니래요. <laughs> 여기 나가면 이렇게 대자연이거든요. 그냥 이렇게 이렇게 문을 열고 잡니다. 저희는 늑대가 들어와도 문을 열고 자요. <laughs> 몽골 재밌다. 여기에서 이제 몽골 전통 의상을 골라서 입어볼 거예요. 모자도 엄청 많다. <laughs> 언니 멋진데?
멋지다.
네. 언니 선덕여왕 같아. 아, 나 다른 옷. 나도 이쁜 옷. 난, 난 이거 왕자님 같잖아. 언니 공주님 같아요.
이게 안 돼?
네. <laughs> 이거 안 돼. 더 예쁜 걸로 부탁해요.
셀카 한 장만 찍어주시면.
아, 네네네. 아니, 아니요. 네, 모자까지 쓰고 찍어드릴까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머, 이게 무슨 일이야. 나도 앞머리를 까버릴까? 아, 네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이거 맞는지 모르겠어, 될 거다. 이제 사원을 들어가 볼게요. 아, 우와. 어때요, 언니 고향을 찾은 느낌? <laughs> 여기 언니 집 같은데? <laughs> 아, 날씨가 진짜 좋다.
귀여운 거 많다.
어머어머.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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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낙타 인형 귀엽다. 어, 내가 찾던 애다. 이런 애들.
어, 귀엽다.
귀여워. 사야겠다.
어, 이것도 귀여워.
게르 키링도 있고요. 전통 신발 키링. 게르 키링. 이거는 맛있게 생겼네, 뭔가 게르가. 짠! 우리랑 몽골 여행 다닐 낙타 친구들이에요. 낙타 친구들이 사원에 도착했습니다. 밥 먹으러 왔습니다.
또.
계란볶음밥인가요?
네.
맛있겠다. 계란볶음밥보다는 뭔가 소고기, 계란, 밥 이렇게 따로 나오는데 되게 그쵸? 음. 볶음밥 느낌은 아니야. 음! 음. 맛있어요, 맛있어요.
완전 고기 맛.
음. 뭔가 이렇게 보여주니까 안 맛있어 보이지만 맛있어요. <laughs> 음. 왜 내리셨지? 뭐가 있, 있나 앞에?
물 가져오려고 그러는
우와!
대박.
우와! 여기는 온천 하는 곳이에요. 온천하러 왔습니다. 너무 좋다. 사람도 없고 진짜 좋은데요? 아이고, 완전 따뜻해. 이 소리가 뭐야? 물소리? <laughs> 탤꾸들 저 머리 감고 있는데 물이 안, 안 나와요. 트리트먼트 아직 그대로 있고 큰일 나버렸어 이거 지금. 몽골에서는 머리 감지 마세요, 탤꾸들. <laughs> 오늘 제가 지낼 게르입니다. 오, 어제 게르랑 비슷하네. 근데 침대가 엄청 훨씬 많네. 어?
메뉴
뭐야?
우프로 소고기래요.
소고기. 연기가 난 맛있게 나는데 연기가?
약간 갈비찜, 갈비찜
드세요? 드세요?
음, 갈비찜 느낌.
냄새.
음, 부드럽다.
제가 알아서 주고.
음, 내가 좋아하는 mashed potato잖아.
음, 음, 음.
진짜 그림이다. 숙소 앞에 이렇게 바로 그림.
너무 예뻐.
닭도리탕도 있어요.
닭도리탕이요?
이게 코리안 김치 스튜, 김치찌개랑 돈가스도 있어요.
닭도리탕하고
돈가스. 나 이게 닭도리탕인 것 같아. Korean spicy chicken.
야, 돈까스가 돈까스.
근데 피자도 맛있겠다. 페퍼로니 피자. 아, 이거 맛있겠다.
짱 크다.
Sexy food. Sexy food. 김치찌개까지 나왔습니다. 소고기인 것 같아요?
섞어서 넣은 것 같아요.
소고기랑 섞어서. 네, 소고기 제육은 처음 먹어보네. 제육볶음. 음, 맛있는데? 근데 무슨 향이 난다. 음. 피자 먹어볼까? 음, 음, 그럴걸? 음, 섹시 푸드. <laughs> 몽골말로 맛있다가 뭐예요?
깜짝이야.
남자 다배. 텔레토비 동상 같아. 아, 그림이다, 그림. 윈도우 구십팔 배경 어떤데? 저기 있는 자전거를 대여해서 호수 주변을 타고 다니나 봐요. 야! 귀여워. <laughs> 와! 진짜 했어.
사장님들이
잘 놀고 있냐고?
어떤 손님이냐고.
아, 분위기 어때요? 막 그런 식으로 물어보는데 뭐 찍는 애래.
<laughs> 뭐 찍는 애네. <laughs> 뭐 찍는데?
그래서 뭐 찍는데? 막 그런데 제가 옆에서 유튜브 찍는데 막 야, 이 새끼야 그럼 잘해줘. 기사 형님이 잘해줘야 된다고 여기로 호텔 안으로 들어가라고.
와, 감사합니다. 오늘 덕분에 따뜻하게 잘 수 있어요. 아주 맛있어요?
아, 아 사진 나왔다.
사진 봐. 어? 완전 유명한 사람인데?
여기. 네.
원지! 원지 티비 나온 사람이에요.
예. 그래요?
응, 완전 유명.
어. 저는 몰라서.
우와.
완전 그냥, 그냥 연예인이라 생각하면 되는데.
응.
전 그런 거 안 봐서 예능 많이 봐서.
완전 유명해요, 완전. 언니가 들고 온 거. 스파이시. 핵 불닭 소스. 음, 역시 불닭 소스. 드셔보실래요?
똥 싸요.
스파이시. 진짜 매워. 안 왜?
매워.
<gasps> 몽골의 흔한 창문 밖 view입니다. <laughs> 너무 예쁘다. 친구들, 제가 이 아침에 이거 와, 눈 뜨자마자 창문에 봤는데 어제 그렇게 예뻤던 호수view가 지금 어떻게 됐냐면요. 눈이 와요. 오늘 오월 십이일, 십삼일? 오월 십삼일에 몽골에 눈이 내려요. 이게 무슨 일이야? 몽골은 대자연이라서 이렇게 자연재해가 생기면 가는 길이 다 바뀌어요. 어제도 비가 와서 산을 넘어왔거든요. 물에 잠겨가지고. 음.
짠! 징기스칸 동상에 왔어요. 엄청 크죠? 여기 자세히 보시면은 말 위에 사람이 아까 있었는데 올라갈 수 있대요. 근데 저는 멀리서 보려고요. 계단이 너무 많을 것 같아요. 그냥 멀리서 봐도 괜찮아요. 안 올라가도 돼요.
왼발을 올리고 또 바로 위로 올라가요.
응아한다, 응아.
너무 소리 지르고 그러면 얘가 깜짝 놀라요.
만져도 돼요?
뒤로 돌면
와, 방금 쌍돈 밟았어. <laughs> 언니 발 괜찮아?
허르헉.
드디어 헐헉을 만났어요.
만드는 과정은 돌멩이, 큰 돌멩이를 불 안에 넣고 뜨겁게 달군 다음에 이런 고기를 좀 태운다는 식으로 만들거든요.
네.
그래서 좀 잡내를 좀 잡아주시고 세 시간 정도 삶아서 나온 고기예요. 완전 부드럽고 몽골에서 귀한 손님이거나 아니면 대가족이 모였을 때 만들어 먹는 음식이에요.
우와, 감사합니다. 쌈장, 고추장, 네, 마늘도 준비해 주셨어요.
고추장. 마늘, 김치지.
마늘. 뜨거운 돌.
저희는 처음에 허르헉 먹기 전에 고기 안에 돌멩이 있잖아요.
네.
뜨거운. 그걸 먼저 돌멩이 먼저 잡거든요. 그럼 기름기 있는 돌멩이인데 혈액순환 좋고 입맛도 올라오고 그 다음에 좀 식었다 싶으면은 고기를 뜯어 먹는 거죠.
아, 혈액순환에 좋아.
왜 그러는 거예요?
이렇게?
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기름을 묻히는 거예요? 일부러?
아, 저 너무 뜨거우세요.
네, 손에다가
먹어볼까, 이제? 나 먹는다.
드세요.
저는 양고기를 못 먹어요. 양꼬치도 안 먹어요. 냄새는 맛있는 냄새 나는데?
먹어봐, 빨리.
빨리 먹어봐. 빨리 먹어봐.
비비상국.
맛있는데?
됐어?
<laughs>
그냥 고기 맛이에요.
양고기라는 그런 없잖아요.
그냥 고소한 고기 맛? 나 양 먹을 줄 아네? 왜 맛있지?
응? 소고기 같다.
응.
양고기예요.
<laughs> 별을 볼 거예요. 이제 불을 끄고 불 어디서 끄더라? 별 보이죠? 여기 안 담겨, 아이폰에. 언니 갤럭시로 찍어주세요. 와, 별이잖아. 보인다, 보인다.
드니까 엄청 가볍네.
게르다, 게르.
게르 게르 게르
여기,
사람이
게르 게르.
와.
앉아있고.
아, 노래 잘한다.
따라다라단.
짜잔짠짠. 짜잔짠. 지금 거북바위 보러 왔는데 제가 구 년 전에 <laughs> 거북바위 보러 왔었거든요. 여기 똑같은 곳에. 근데 길이 엄청 바뀌었어요. 길이 생겼네. 여기 원래 다 그냥 초원이었거든요. 한 십 년 만에, 거의 십 년 만에 찾아온 장소예요. 추억의 장소. 와, 뒷발차기 당하는 거 아니야? 아, 얘 소구나. 짠! 여기는 고비 백화점인데요. 여기 몽골이 또 캐시미어가 유명하대요. 그래서 쇼핑을 하러 왔습니다. 몽골에서도 쇼핑이 가능하다고요? 이게 다 캐시미어 소재인데 지금 같이 온 언니 너무 예쁘대요.
너무 예뻐.
눈 돌았어?
어.
이게 한국 가면 되게 비싸잖아요, 캐시미어가. 한 이 정도? 한국 돈으로 이십오만 원 정도예요?
응, 그 육십이, 이십오 정도.
이십오.
진짜 너무 예뻐.
지금 룩엔 안 어울리지만 딱 하나 남았대요.
공장에서 왔대요. 하나만 나왔어요.
예쁜데?
응.
우리 엄마 같기도 하고 나 지금 약간. 저는 이제 몽골 여행 끝나서 공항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 몽골 여행을 생각 중이신 텔꾸들을 위해서 몽골 여행 꿀팁을 드리자면 목베개가 필수예요. <laughs> 진짜 언니 맞죠? 몽골 땅이 엄청 넓어가지고 이동하는 시간이 아무리 짧아도 한 시간, 한 시간 반? 길면 여섯 시간도 한 번에 한 번 이렇게 이동할 때 걸리거든요. 근데 그때 비포장길이 많아가지고 진짜 많이 흔들리고 힘들거든요. 그래서 목베개 필수고, 이런 거 있잖아. 자유자재로 꺾이는 거. 저는 이거 쿠팡에서 샀거든요. 이런 거 꼭 필수로 준비하시고, 그리고 저희는 두 명이서 오는 패키지로 예약해서 단체로 오는 것보단 가격대가 좀 있긴 하지만 저희는 후회하지 않아요. 뭔가 단체로 있었으면 힘들었을 것 같아. 차를 오래 타야 되는데 여기에 다 가득 차서 이동을 하면은 의자를 뒤로 제끼지도 못하고 지금도 허리가 아픈데 그랬으면 진짜 허리가 더 아팠을 것 같아. 이제 몽골 여행 패키지를 검색하시다 보면은 푸르공이라는 좀 예쁜 차가 있어요. 푸르공을 탈지 스타렉스를 탈지 또 이렇게 또 하나 더 있었는데, 아 일본 차 렉서스인가? 근데 저희는 스타렉스를 탔어요. 푸르공을 타면 에어컨이 차에서 안 나오고 꿀렁꿀렁거리고 더 흔들린대요. 그래서 저는 스타렉스를 추천드리고요. 그리고 게르에서 주무시는 분들은 저희 제가 지금까지 몽골에서 잤던 게르에서는 세안도구가 없었어요. 그래서
샴푸, 린스, body wash, 폼클렌징, 칫솔, 치약.
이거는 필수로 챙기셔야 될 것 같은데, 사실 또 안 챙겨도 될 것 같은 게 뭐냐면 저희는 잘 안 씻었거든요. <laughs> 왜냐면 게르에서 자면은
샤워실이랑 화장실이 밖에 있어요. 좀 멀리 떨어져 있어요. 근데 새벽에 거기까지 가기가 무서워서 저희는 그냥 안 씻기로 마음을 먹고 몽골 사 박 오 일 중에.
머리를 하루 감았어요. 지금 제가 머리를 안 감은 지가 며칠째인지 기억이 안 나는 정도로 게르에서 자면 그런 장단점이 있어요. 사진도 건지고 감성 있는 몽골 밤을 보낼 수 있지만 못 씻어. 무서워서. 아무튼 이런 것들을 생각하시고 오셔야 되고, 몽골 여행을 이렇게 패키지로 해가지고 사 박 오 일 동안 지내다 보니까 어떤 여행사를 선택하고 어떤 가이드님이랑 기사님이 함께 해주는지가 중요한 것 같더라고요. 저희는 이제 같이 간 언니가 고르고 골라서 샌베노 몽골이라는 여행사를 선택해서 오게 됐는데, 가이드님이랑 기사님이 너무너무 좋으신 분들이 딱 당첨이 돼가지고 저희는 잘 여행을 하고 돌아가는 길입니다. 광고 절대 아니고요. 저희 돈으로 다 결제하고 왔고요. 너무 좋아서 추천드립니다.
어, 생각나는 건 여기까지. 여기까지야 생각나는 게. 까먹었어 나머지는. 근데 진짜 몽골 너무 예쁘거든요. 친구들이랑 같이 여행 오는 거 추천드릴게요. 대자연을 한번 경험해 보시는 것도.
남자친구랑 오면 안 돼.
아, 그런가? 저도 남자친구보단 친구들이랑 오는 걸 추천드려요. 몽골 여행하실 분들에게 저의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안녕.